안녕하세요, 강찬혁입니다. 리플은 결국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최근 들어 고래와 기관들의 투자가 지속되고 있죠. 지금 이 시점이 가장 저렴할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이유를 모두 말씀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자, 리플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그건 고래들과 기관들의 매집에 있는데요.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고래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통 고래라고 하면 일억 이상의 투자자를 말하는데요. 최근 알 수 없는 지갑으로 엄청난 수의 리플이 이동 중이라고 하는데, 법적 문제가 이제는 완전히 해결된 지금 그동안 지켜만 봐왔던 돈 많은 투자자들이 리플에 진입을 하고 있다는 거죠. 고래들이 봐도 리플은 장기적으로 꾸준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최근 엄청난 매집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 법적 문제 해결로 자연스럽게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도 많아지고 있죠. 이제 미국의 은행들은 소송에 대한 두려움 없이 리플 기반의 결제까지 모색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이티에프까지 많은 기관들이 신청 중이죠. 특히 리플은 글로벌 사업을 크게 확장하고 있는데요. 미국, 유럽, 아시아는 물론이고 아프리카, 중동, 남미 등 이제는 전세계 거대 결제 기업들이 리플에 관심을 보이고 있죠. 리플의 속도, 확장성, 친환경적 측면은 알더블유에이와 씨비디씨 분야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아랍에미리트 은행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글로벌 결제 시스템을 확장하고 있는 리플인데요. 특히 두바이는 세계 암호화폐 허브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리플이 두바이에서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를 확장할 수 있게 되었고, 이건 앞으로 엄청난 유동성을 리플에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암호화폐 산업은 전례 없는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이전에는 코인을 단순히 투기 목적으로 바라봤다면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하나의 금융화폐로 인정하고 전통 금융을 대체할 빠른 결제 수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이 자리를 리플이 완벽하게 공략을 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자, 이제부터 코인판은 점점 커질 수밖에 없고 십 년 뒤 지금 시점을 돌이켜본다면 그때 코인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저렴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비트코인이 십 년 전에 오십만 원도 안 됐던 것처럼요. 그렇다 보니 아직까지 코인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게 가능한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코인 투자를 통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주목해야 될 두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그를 지지한 기업가 일론 머스크인데요. 트럼프는 당선 이후부터 코인 시장의 엄청난 상승을 주도했고 본인 이름의 밈코인인 트럼프 코인을 출시할 정도로 코인에 진심이고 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코인에 많은 공약을 했고 또 앞으로 언급을 준비 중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 시장에서 이 트럼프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죠. 거기다 일론 머스크는 밈코인의 아버지라 불리며 엄청나게 급등해 많은 부자들을 만들었던 도지와 시바이누, 최근에는 피넛코인까지 다 일론 머스크의 언급으로 인해 급등을 했었죠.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 둘은 이제 미국을 좌지우지할 엄청난 힘과 영향력을 가졌고 이게 코인 시장에도 영향을 끼치겠죠. 그런데 이 둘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애니메이션 심슨의 주요 카메오 등장인물이라는 점인데요. 트럼프는 괴짜 성향으로 인해 정치 풍자 형태로 많이 등장했고 일론 머스크 또한 비슷한 성향으로 천재적인 괴짜로 심슨에 그려지기도 했습니다. 이 심슨은 정말 황당하게도 많은 예언을 한 만화인데요. 트럼프의 예언을 보면 트럼프는 공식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것을 말했고 당선 또한 됐는데요. 아시겠지만 심슨에서 이 내용도 미리 예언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심슨에 방영된 내용인데 여기서 호머는 우연히 트럼프의 머리카락 사이로 들어갔는데 트럼프가 이천이십사 년에 당선이 될 거라고 미리 예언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론 머스크를 메인으로 예언을 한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했는데 심슨 가족에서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는 걸 예언했다고 하는데요. 인수하기 칠 년 전인 이천십오 년 에피소드에서 Home Sweet Home이라고 쓰인 새 집을 리사가 돌봐주고 있죠. 이 에피소드에 재미있게도 일론 머스크가 자신이 개발한 로켓을 타고 등장합니다. 하지만 이상한 게 미국에서 쓰는 Home Sweet Home은 편안한 나의 집이라는 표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만화에서는 Home Tweet Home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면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할 걸 알고 예언한 걸까요? 일론 머스크 본인도 심슨에서 자신이 트위터를 인수할 걸 예언했다고 놀라워할 정도로 심슨 만화의 예언은 정말 놀라울 정도의 적중률을 보이는데요. 심슨에서 나온 많은 예언들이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면 우리는 미리 준비하고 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재밌는 건 이 심슨에서 우리들이 아주 잘 아는 밈코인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도 예측을 했는데요. 시즌 삼십일 에피소드 십삼을 보면 제목은 프링크 코인으로 여기서 프링크 교수가 자신을 부자로 만드는 암호화폐를 만드는 내용인데요. 에피소드 방영일을 보시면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일이죠. 그리고 시바이누의 탄생일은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입니다. 시바이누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 에피소드가 방영이 되셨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럼 어떤 내용의 예언인지 한번 보실까요? 프링크 교수는 자신이 개발한 물건으로 유명세와 돈을 벌고 싶어 하지만 천재들이 많은 세계에서 어렵다는 걸 깨닫고 생각을 바꾸어서 자신만의 암호화폐 만드는 걸 생각하죠. 그리고 시바이누를 개발하면서 이게 기사에까지 실립니다.
그리고 프링크는 엄청난 부자가 됐죠. 또한 여기 보이는 방정식을 보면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이렇게 써있는 것처럼 보이며 이것과 같다라는 표시에 글자에 에스에이치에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스펠링은 에스에이치아이비에이죠. 에이치에이 사이에 아이비만 들어가면 시바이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큐이디의 뜻은 라틴어로 이것이 보여져야 할 것이었다 입니다. 그렇다는 건 시바이누도 이 코인들처럼 증명하고 보여진다는 뜻이 되죠. 실제로 이후 일 년 구 개월 뒤인 이십일 년 십일월에 시바이누는 역사상 최고점을 찍으며 사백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 일조 원의 부자로 만들어주기도 했고 시가총액 십 대 암호화폐로 진입하면서 위에 말한 메이저 코인과 같아졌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 한국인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리플까지 심슨에서 예언을 했는데요. 오스카상 후보에 오른 심슨 가족의 특별 단편 애니메이션, 이천십이 년에 방영된 매기 심슨의 어린이집 첫날, 천재 유아와 일반 유아로 분류하기 위한 기계 테스트를 받고 천재이지만 일반 유아로 분류됩니다. 그렇게 영재반을 지나쳐서 일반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배정을 받게 되고 매기는 슬퍼하는데요. 매기가 영재 아이들이 있는 반을 지나는 장면에서 리플에 대한 예언이 나오는데 뒤쪽 벽을 보면 I love Ripple이라는 포스터가 있고 그 위에 티비를 보면 급등 차트가 나오네요. 리플이 급등한다는 예언으로 보이는데 이 에피소드는 이천십이 년에 방영됐고 리플은 놀랍게도 같은 해인 이천십이 년에 등장했죠. 이러한 상황이 여러분들은 우연이라 생각하시나요? 이뿐만 아니라 동양을 상징하는 태국 문양이 있었고 심슨은 미국 애니메이션인데 어린이집에 태국 문양이 있는 경우가 생뚱맞아 보이는데요. 하지만 다들 아시겠지만 리플 보유자의 과반수가 한국 사람입니다. 이 모든 걸 심슨에서 예언을 한 건데요. 단순하게 코인만 예언을 한 게 아니라 정치, 유명인, 코로나, 비트코인의 폭등까지 수많은 예언을 맞춘 심슨인데요. 과연 이천이십오 년엔 무슨 예언이 남아있을까요? 우선 심슨 에피소드 중 하나에서는 경제 전문가들이 티비에서 이천이십오 년 세계 경제가 붕괴했다는 설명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다룬 에피소드를 보면 에이아이에 의한 대량 해고, 경기 침체, 핵전쟁 등이 일어나는데 이 모든 게 실현 가능한 거고 벌써 이천이십오 년이 역대급으로 힘든 경제가 될 거라는 건 지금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건데요. 이 예언이 실현이 되는 걸까요? 또 재밌는 건 이천이십오 년 급등을 하는 코인에 대한 예언도 만화에서 나오고 있다는 거죠. 천구백구십팔 년에 방영된 에피소드의 한 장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려운 공식들이 쭉 적혀 있는데 정말 힘들게 해독해봤습니다. 가장 윗줄에는 이공이오 공오일삼이라는 결과값이 나왔는데요. 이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일을 뜻하는 것 같고 밑에 숫자 같은 경우 풀이해보면 이오오삼공이라는 숫자가 나오는데요. 이건 이만 오천오백삼십 퍼센트 급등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 밑에 오메가 표시가 있는 기호를 잘 풀어보면 특정 영어 단어가 나옵니다. 그리고 특히 그 밑에 네 가지 모양, 이 모양을 집중해주세요. 이게 코인의 모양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업비트 빗썸을 다 찾아봤는데 아까 발견한 특정 영어 단어와 네 가지 모양이 비슷한 코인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바이낸스에 들어가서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들여서 하나하나 찾아 비교해본 결과 드디어 영어 단어와 그림 이 두 가지가 일치하는 한 코인을 찾아냈는데요. 심슨의 예언대로라면 이 코인이 이만 오천오백삼십 퍼센트 급등한다, 이런 예언이 나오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심슨 예언에서 급등한다는 이 코인을 바로 공개해 드릴 건데요. 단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 없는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최근 유료방 업자들이 저를 사칭해 종목을 빌미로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절대 금전 요구를 한다던가 멤버십 가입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오구구 이삼오공 여기로 심슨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문자 먼저 발송해주세요. 그동안 심슨 가족은 다양한 에피소드를 통해 수많은 코인들의 내용이 나왔고 이러한 장면들이 실제 현실과 맞아떨어지는 경우가 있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죠. 물론 우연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러한 우연의 일치가 계속되면서 우리는 이 심슨 예언에 투자해볼 만한 근거가 됩니다. 물론 소액으로 재미삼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